지난 십칠일 엠비엔 인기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 불타는 트롯맨에서 이수호와 최윤하의 일 대일 라이벌 무대가 펼쳐졌습니다. 라이벌전에서 승리한 최윤하는 본선 삼 차에 진출했습니다. 이수호는 최윤하보다 어릴 때 내가 더 유명했다. 그 이유는 무대에서 보여드리겠다. 라며 나훈아 십팔 세 순이를 불렀지만 아쉽게도 최윤하에 패배했습니다. 최윤하는 이전 예심에서 어머니를 찾고 싶다. 어머니의 이름, 얼굴도 기억하지 못한다. 방송을 보고 어머니와 연락이 닿았으면 좋겠다. 라며 시청자들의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최윤하는 배철수 외로운 술잔을 선곡, 라이벌전에 승리해 본선 삼 차에 진출했습니다. 예심과 본선 일 라운드 팀별 데스매치를 통과하여 일 대일 데스매치를 앞둔 최윤하에게 시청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아쉽게도 최윤하의 예심 무대는 방영되지 않아 볼 수가 없었습니다. 최윤하는 올해 나이 이십구 세로 미혼이며 현재 연애 중인지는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그런 최윤하에게는 아픈 가족 사연이 있습니다. 최윤하와 도대체 무슨 일이? 오늘은 최윤하의 안타까운 사연을 알아보겠습니다. 최윤하는 가수 사천도 씨의 아들로 알려졌는데 가수 사천도 씨는 장구의 신으로 알려진 가수 박서진과 친구 사이로 이천십삼 년 제삼 회 삼천포아가씨 가요제에서 대상 수상 후 이천십육 년 첫 앨범을 발매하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갔지만 아들 최윤하의 샤르코 마리투스 희귀병 발병에 가수의 꿈을 내려놓았다고 합니다. 최윤하는 아버지도 가수를 꿈꿨다. 배달, 택시 운전을 하며 자식들을 키웠고 힘든 생활을 하면서 가수로 데뷔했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최윤하가 샤르코 마르투스 희귀병에 걸리면서 아버지인 사천도 씨는 가수 활동을 중단하고 오직 생계에만 매달렸습니다. 샤르코 마리투스는 희귀 유전병으로 발과 손의 근육들이 점점 위축되어 힘이 약해지면서 발 모양과 손 모양의 변형이 생기고 유전자 돌연변이의 종류에 따라 가벼운 상태에서부터 아주 심하여 환자는 발, 손, 다리, 팔의 정상적 기능을 잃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최윤하는 샤르코 마리투스 희귀병에 걸린 건 마음이 아프지 않다. 혈액형도 알에이치비형으로 희귀하여 더 이상 아프면 안 된다. 그러나 나를 더욱 아프게 하는 건 아버지가 오직 나를 돌보기 위해 당신의 꿈을 포기한 것이다. 라고 털어놓았습니다. 이후 최윤하는 가수의 꿈을 놓지 않고 이천십팔 년 보령머드가요제에서 대상 수상, 이천십구 년 K트롯 서바이벌 골든마이크 참가, 이천이십 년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직장부로 참가하여 시청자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최윤하는 미스터트롯에서 하수영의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로 예선 통과하고 팀 미션에서 유진표의 천년지기를 선곡해 동굴 보이스라고 불리며 시청자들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최윤하는 미스터트롯에서 최종 사십칠 위를 기록했습니다. 이후 최윤하는 활동 이름을 성빈으로 싱글 앨범 그 사람으로 데뷔하여 트로트 가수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성빈은 평생 트로트 가수를 하고 싶다. 앞으로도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트로트 가수로서 최선을 다하겠다. 라며 데뷔 포부를 밝혔다. 이천이십 년 칠월에는 아침마당 도전 꿈의 무대에서 연속 오 승을 달성하고 이천이십일 년 헬로 트로트를 거쳐 현재 불타는 트롯맨에 다시 도전장을 던진 최윤하입니다. 최윤하는 이름도 얼굴도 모르는 어머니를 이번 방송을 통해 찾고 싶다며 끝까지 도전하고 싶다. 자식 뒷바라지를 하기 위해 가수의 꿈을 포기한 아버지를 위해서라도 포기하지 않겠다. 라며 어릴 때 아버지와 가요제를 함께 다니며 키운 가수의 꿈이다. 힘들 때 위기의 순간에도 굴하지 않고 열심히 노력하겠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최윤하는 이번 불타는 트롯맨에서 예심 통과 후 팀별 데스매치까지 통과한 상태입니다. 최윤하가 앞으로 어떤 무대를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이상 가수 최윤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